공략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인도 정부도 전폭적인 지지를 예고를 하면서 세제 혜택까지 줬는데요. 아, 중국 스마트폰 업, 스마트폰 업체와의 경쟁에서 좀 우위를 점할 걸로 보이는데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네, 지금 삼성전자와 반도체 이야기, 그리고 제가 스마트폰 시장과 오엘이디, 폴더블 시장까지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꼭 챙겨보셔야 할 섹터라고 내년 증시 전망을 할 때에 이 섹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인도 정부의 특별 재정 인센티브를 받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약 천억 원 규모의 재정 혜택을 받는데요. 더불어 공장 설립에 따른 각종 세금 면제 혜택도 주요 내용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모바일과 디스플레이 생산 기지를 중국에서 인도로 이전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도 마찬가지로 이 이전에 약 칠천백억 원가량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진행된 일이 아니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구월 이미 스마트폰 생산 공장을 닫았고요. 지난 이천이십, 이천십팔 년도부터 인도 노이다 지역의 세계 최대 규모의 스마트폰 공장을 건설했습니다. 이어서 삼성 에스디아이와 삼성 디스플레이도 인도의 현지 법인을 세웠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공장을 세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내년 중에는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 또한 본격 가동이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따지고 보면 스마트폰 공장이 이천십팔 년도에 이미 지어졌고요. 그것도 세계 최대 규모로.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담당하는 사업부죠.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액정을 담당하는 분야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 배터리와 액정까지도 공장 건축이 완비를 이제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스마트폰 생산에 필요한 모든 부품을 인도 현지에서 조달하고 완제품까지도 생산이 가능한 구조를 삼성에서는 완성하게 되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난해 구월 중국의 마지막 스마트폰 생산, 생산 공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 중국 시장이 삼성의 스마트폰 연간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그 오십 퍼센트가 베트남에서 생산이 진행이 되고요. 이제 삼십 퍼센트가량을 인도에서 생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수년 뒤에는 이 생산량의 추이가 베트남이 점유하고 있던 이 오십 퍼센트를 인도에서 차차 이어 바통을 이어받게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이 됩니다. 중국 공장의 생산 물량 대부분도 인도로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삼성에서도 이 인도 시장을 현지화 전략으로 장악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좀 읽혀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 지난 십일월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섹터에 대해서 오늘도 이, 시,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반도체 섹터는 소부장이 아니라 장비, 소재, 부품, 후공정 순으로 조금 우선순위를 바꿔보시자라고 한 달 내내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는 앞서 있는 영상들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삼성전자의 인도 공장 이야기가 나왔으니까요. 스마트폰 시장을 왜 집중하고 있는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는 데이터들이 나오는데요. 시장 규모가 이십 년도에 십삼억 삼천만 대에서 이십일 년도 내년에는 십오억 천만 대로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가량 시장 전체의 규모가 증가할 예정입니다. 올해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좀 코로나십구 여파로 이십 년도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성장률이었습니다. 삼 분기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 사 분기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전망되면서 이 마이너스 폭을 줄여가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십일 년도 내년 성장률은 어떠한가? 이십일 년도 일 분기에 플러스 십팔 퍼센트로 성장률이 가파르게 turnaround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이 분기에는 삼십일 퍼센트로 가파른 성장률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에는 스마트폰 시장의 빠른 성장, 이 섹터를 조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스마트폰만 성장하느냐, 덩달아서 오엘이디 시장과 폴더블폰 시장도 조금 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시장의 증가에 따라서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오엘이디 패널의 공급량도 덩달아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니 오엘이디와 대형 오엘이디 티비에 대한 수요 덩달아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오엘이디 패널 공급량 또한 십구 년도에 삼백오십만 대, 이십 년도에 사백오십만 대, 내년 이십일 년도에 팔백만 대까지 두 배가 조금 못 미치는 성장률, 오엘이디 패널 공급량이 늘어날 것이다 전망치가 나오고 있고요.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오엘이디 출하량 또한 연간 전년 대비 상승률로 따지면 이십칠 퍼센트가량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엘이디 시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엘이디가 왜 또 증가하느냐? 아이폰, 애플에서 생산하는 아이폰 십이 시리즈부터 전 모델과 시리즈에 오엘이디 패널을 탑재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그렇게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엘시디 이제 거의 쓰지 않고 있죠. 하지만 엘이디 패널이 탑재되던 아이폰에서 결국엔 오엘이디 패널로 전체 생산을 하겠다. 오엘이디 시장이 늘어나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폴더블 폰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폴더블 폰까지 이 순환 구조가 이어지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폴더블 폰에서 오엘이디 패널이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총 생산 원가의 삼십 퍼센트를 오엘이디 패널이 담당하고 있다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폴더블 폰에 대한 출하량도 오엘이디와 함께 늘어난다라는 그런 부분인데요. 애플도 마찬가지로 이 폴더블 폰 출시에 대한 예상이 이십이 년도부터 출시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삼성 같은 경우에 십구 년도와 이십 년도에 폴더블 폰 시장에 있어서 기술 안정화 시기가 좀 거쳤다라고 보신다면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폴더블 폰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화웨이 또한 삼성전자에는 반사 수혜로 좀 다가오고 있죠. 화웨이의 휴대폰 생산량이 거의 없다시피 낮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중국의 저가 기업이죠. 샤오미나 오포 등에서도 저가 공세가 일어나고 있지만 결국 삼성은 인도 현지화를 통해서 경쟁력을 높여가겠다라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인도 공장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오엘이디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도체만큼 기대되는 이 스마트폰 오엘이디 폴더블 섹터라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